안녕하세요. 필리핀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필주남입니다. 얼마 전 필리핀 항공, 국적사죠. 팔 필리핀 항공이 미국 뉴욕에 파산을 신청했다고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파산이 되지 않도록 한국말로 하면 기업회생을 신청한 거고요. 오늘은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들은 필리핀 에어라인에서 얼마 전에 만든 유튜브입니다. 자기들이 어떻게 구조조정을 해서 어, 우리로 말하면 법원으로부터 이 기업회생을 졸업을 하겠다, 뭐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가장 큰 이슈는 이십억 달러에 대한 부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 기업 구조조정을 열심히 잘 할 테니 이십억 달러에 대한 부채를 탕감해 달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승인은 채권자들과 법원이, 법원의 손에 달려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그들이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필리핀 항공은 자구책을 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구책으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새로운 자본으로 육억 오천오백만 달러를 확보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 자금은 지금 필리핀 항공사가 어, 유지를 해야 될 운전자금이기도 하고요. 이 금액을 어떻게 마련하느냐가 현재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 금액을 마련하는 방법은 기존의 주주, 대주주들이 그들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오고 가지고 있던 자산 중에서 팔아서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거는 그냥 현금화를 시키고 비용을 최대한 줄여서 현금을 더 확보하는 수밖에 없죠. 필리핀 항공은 올해 안에 이러한 것들을 소위 말해서 이제 법원의 승인을 받겠다. 그러니까 뭐 이십억 불에 관련된 부채 탕감에 대한 거를 올해 안에 승인을 받겠다고 하는데 글쎄요, 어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이 팬데믹 때문에 항공사들, 뭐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겠죠. 굉장히 어려운데요. 필리핀 항공에서는 이천십구 년에는 약 삼천만 명이 필리핀 항공을 이용을 했는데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칠백만 명으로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팔만 편 이상의 항공편이 취소가 되고 약 이천삼백 명의 직원을 해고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십억 달러의 수익이 날아갔다고 하네요. 현재까지도 그 대주주에 있는 루치오 탕 씨가 일억 삼천만 달러 이상을 투입을 했으며 한 칠천만 달러 정도의 자산을 매각을 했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이십오 퍼센트의 비행기를 축소를 하겠다고도 얘기했고요. 현재 필리핀 항공은, 어, 취항지는 예전에 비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가 줄었고요. 운항 편수는 팔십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이십일 퍼센트밖에 운영을 안 하고 있다고 얘기하네요.
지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이제 필리핀 에어라인은 오직 필리핀 에어라인만 파산 신청을 한 거다. 필리핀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팔홀딩스, 에어필리핀은 포함이 되지 않아 있다. 아무래도 주가에 관련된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이제 필리핀 항공의 부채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팔억 오천 정도는 담보가 있는 채권, 나머지 한 십사억 정도는 그냥 신용대출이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채권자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필리핀 국립은행이죠. 피엔비, 그 다음엔 비디오, 차이나뱅크, 그 밖에는 이제 해외 은행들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협상이 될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은행들한테도 큰 손실이 입혀질 거는 당연하고요. 부디 필리핀 항공이 계획한 대로 잘 구조조정이 돼서 빠른 시일 안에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실 비행기 값이 좀 걱정이 되네요. <laughs> 필리핀 항공 비행기 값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